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기준으로 현재의 토큰 이코노미를 뿌리채 흔들어댈 이더리움 2.0이 등장합니다. 이더리움은 스마트 계약과 이더리움 기반 토큰 발행 기능으로 전세계 암호화폐 생태계에 ICO 붐을 일으켰습니다. 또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저마다 독특한 암호 경제를 내세운 프로젝트가 등장하며 비트코인과 함께 현 암호 경제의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한 DeFi 서비스가 부상함에 따라 그 어느 때보다 관심이 큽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더리움 2.0의 등장은 전체 암호 경제에 지각 변동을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이더리움 2.0의 핵심은 작업증명이 지분증명으로 전환되는 것에 있습니다. 쉽게 생각해 보더라도 작업증명에서 이더리움의 암호화폐 이더를 얻기 위해서는 컴퓨팅 지원을 소모해서 노드 운영자 간의 채굴 경쟁을 펼쳐야 합니다. 하지만 지분 증명에서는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더리움 블록체인 네트워크 이더를 예치하는 행위만으로 채굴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채굴 경쟁에서 우위에 서기 위해서는 상대적으로 더 많은 이더리움을 네트워크에 맡겨야 합니다. 이더리움 2.0의 지분증명 시스템에서 노드 검증자로 참여하기 위해서는 최소 32 이더리움을 예치해야 됩니다. 이더리움 백서에 따르면 검증자 수는 16,384명으로 설정돼 있습니다. 단순 계산으로 이들이 모두가 이더리움 2.0의 검증자로 등록한다면 1 이더리움당 233달러 기준으로 약 1억 2221만 달러, 한화로는 1450억 원에 달하는 이더리움이 이더리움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묶여 있어야 합니다. 이더리움 2.0의 검증자로 참여하기 위해 시장에서 막대한 이더리움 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점쳐지는 대목입니다. 이를 두고 이더리움 재단 측은 지분 증명 방식이 적용된 초창기에 이더리움 2.0을 노린 악의적인 공격을 막고 안정적인 네트워크 운영을 위한 금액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6월 9일부터 이더리움 2.0 testnet 오닉스를 운영하는 프리즈매틱랩스에 따르면 현재 약 3만 2천여 명이 testnet의 검증자로 등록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정식 이더리움 2.0의 초기 검증자 수를 넘어선 것이죠. 물론 프리즈매틱랩스가 testnet에서는 이더리움을 예치하지 않고 검증자로 참여할 수 있다라고 밝힌 만큼 이더리움을 예치해야 하는 정식 이더리움 2.0에서는 얼마나 검증자로 참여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이더리움 2.0이 정식으로 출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16,384명이 검증자로 참여해야 하는 만큼 적어도 52만 4,288 이더리움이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묶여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 정도 규모의 물량이라면 이더리움 가격에 영향을 주기에 충분합니다. 콜린 마이어스 콘센시스 코디파이 글로벌 전략 책임자는 이더리움 2.0에서는 처음 예치한 이더리움에 대해 연 20% 내외의 이더리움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이더리움 2.0의 검증자로 참여했다가 보상을 받고 그만둘 수는 있으나 보상으로 지급받은 이더리움을 작업증명 방식 기반의 이전 이더리움으로 옮길 수는 없습니다. 이더리움 2.0의 최종 단계 세레니티에 들어섰다고 할지라도 마지막 3단계가 마무리되기 전까지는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2.0은 서로 완전히 통합될 때까지 별개로 운영되기 때문이죠. 이더리움 백서에 따르면 이더리움의 채굴은 세레니티의 2단계에 들어서기 직전 중단이 됩니다. 이때부터 이더리움 2.0에서만 채굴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이 말을 반대로 생각하면 이더리움 2.0이 시작된 이후에도 일정 기간 작업증명 방식으로 이더리움을 채굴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작업증명 방식과 지분증명 방식 양쪽에서 이더리움이 발생되는 만큼 시장에 공급되는 이더리움이 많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결국 양쪽의 이더리움은 통합이 될 때까지는 균형을 맞출 것으로 예상이 되죠. 이더리움 2.0이 되면 이더리움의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는 예상이 힘을 얻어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더리움 2.0에 예치된 이더리움을 토큰화해서 디파이에 활용하는 상품이 등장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죠. 또 직접 검증자로 활동하기 힘든 참여자를 위해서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는 사용자로부터 이더리움을 양도받는 대리 검증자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반면 1 이더리움의 가치가 하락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세레니티에 접어들더라도 최소 1년 이상을 서로 다른 두 개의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이더리움이 발생되는 만큼 공급에 따른 가격 하락은 피할 수 없다라는 설명입니다. 하지만 이더리움 2.0이 출시하기 위해서 반드시 52만 4,288개의 다른 이더리움이 네트워크에 묶여야만 합니다. 막대한 물량이 시장에 풀리지 못한다는 셈이죠. 공급이 수요를 초과할 가능성이 낮아 보입니다. 이더리움 2.0은 연 20%에 달하는 예치이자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개인이 직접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이더리움을 예치하고 검증자로 활동하기에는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틈새를 노린 예치 서비스가 등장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디파이죠. 현재 대다수의 디파이 서비스에서 이더리움을 맡기고 얻을 수 있는 연 이자는 0.01에서 7% 정도로 디파이에 맡길 바에는 이더리움 2.0에 예치하는 게 더 높은 이자 이익을 얻는 셈입니다. 장기적으로 이더리움 2.0으로 인해 디파이 서비스의 불황이 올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반대로 이더리움 2.0으로 인해 디파이 서비스가 오히려 활성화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2.0에서 지분증명 방식 채굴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더리움을 네트워크에 묶어둬야 하는 만큼 이더리움을 필요로 하는 사용자가 있다면 DeFi 서비스를 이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죠. 이더리움 2.0이 우리에게 보여줄 새로운 암호경제에 대해서 다양한 전망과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계획대로라면 이더리움의 모든 것이 이더리움 2.0으로 아무런 문제없이 통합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분증명 방식 기반의 새로운 암호경제가 등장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찌 계획대로만 이루어지겠습니까? 이미 이더리움 2.0의 출시조차 여러 차례 연기된 상황입니다. 이더리움 2.0이 불러올 새로운 암호경제의 전망은 일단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처럼 이더리움 2.0에 굉장히 많은 관심이 쏠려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이슈를 믿어야 되고 어떤 전망을 기대를 해야 되는지 하단에 카카오톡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각종 이슈들 그리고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들 모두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함께 공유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